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더블유엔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육군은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삼 년 육 개월간 중단됐던 수류탄 투척 훈련을 이달 초 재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육군 관계자는 이달 오일과 칠일 각각 부사관학교와 육군 훈련소를 시작으로 일선 부대의 수류탄 투척 훈련을 재개했다며 폭발사고 이후 안전성을 높인 수류탄을 개발해 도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육군은 지난 이천십오 년 구월 신병교육대 훈련 도중 수류탄 폭발 사고로 교관이 숨지고 신병 두 명이 크게 다치는 사고가 발생하자 수류탄 투척 훈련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선거 연령을 만 십팔 세로 내리는 데 대해 국민의 절반 정도가 찬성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론조사 기관 리얼미터가 씨비에스 의뢰로 전국 성인 오백삼 명에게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찬성은 오십일 점 사 퍼센트로 반대는 사십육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사십 대 이하 민주당과 정의당 지지자들 사이에선 찬성 의견이 우세했고 육십 대 이상과 한국당, 바른미래당 지지층에선 반대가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얼미터는 지난해 사월 실시한 여론조사와 비교해 찬성은 칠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고 반대는 팔 퍼센트포인트 올랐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세한 여론조사 내용과 결과는 리얼미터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는 창원 성산 보궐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후보 단일화에 나선 데 대해 민주당이 정의당 후보에게 창원을 맡기겠다는 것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집권당의 책임 회피라고 비판했습니다. 손학규 대표는 어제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말이 단일화지 민주당이 정의당에게 양보하는 것으로 여론조사를 한다고 하지만 결론이 이미 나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손 대표는 이어 정의당에게 공개적으로 양보하지 왜 단일화 과정으로 유권자를 속이냐며 이는 단일화 과정을 통해 경제 실패 책임을 넘겨버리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정의당 뿌리는 민주노총인데 창원 경제를 위해 무엇을 했냐며 정의당이 창원 국회의원이 되면 기업이 투자하지 않을 텐데 그런 정당에 경제를 맡기겠다는 게 문 대통령과 민주당의 정책이냐고 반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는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별장 성폭행 사건에 대해 당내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전 정권 청와대가 나서 검찰 수사를 방해하려는 목적으로 외압 행사를 했다는 언론 보도도 나온다며 이쯤 되면 이번 사건을 김학의 게이트라고 불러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검찰은 육 년째 이 거대한 권력형 범죄를 은폐해왔다는 것을 스스로 분명히 인식하고 어떠한 성역도 없이 진실을 밝혀야 한다며 민주당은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 당내 특위를 조속히 구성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 브렉시트 취소를 요구하는 청원 서명자가 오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영국 의회 청원 웹사이트에 따르면 테리사 메이 영국 총리에게 이유 탈퇴 근거 규정인 리스본 조약 오십 조 철회 및 이유 잔류를 요구하는 청원 서명자 수가 현지 시간 이십오일 현재 오백삼십일만 삼천육백십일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영국 의회에서 주관한 청원 역사상 최다 기록으로 영국 전체 인구의 팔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급격하게 증가한 이유 탈퇴 청원 여론과 관련해 워싱턴 포스트는 영국 내에서 놀랍다는 반응도 있지만 특정 작업을 반복 수행하는 프로그램, 즉 봇 사용이 개입될 수 있다는 의심도 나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뮬러 특검의 러시아 스캔들 수사와 관련해 완전한 면죄다, 미국을 계속 위대하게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어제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공모는 없었다, 사법 방해는 없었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세라 샌더스 백악관 대변인도 성명을 내고 특검은 어떤 공모도 어떤 사법 방해도 발견하지 못했다면서 법무부의 조사 결과는 미국의 대통령에 대한 전면적이고 완전한 면죄라고 밝혔습니다. 만기가 일 년 미만인 단기 정기예금 잔액이 팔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아 대기업들이 여윳돈을 장기 투자에 쓰는 대신 단기 정기예금에 넣어 유동성 부족에 대비한 영향이 컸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말 예금은행의 일 년 미만 정기예금 잔액은 이백사십조 칠천칠백사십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삼십사조 삼천삼십억 원 증가했습니다. 만기가 일 년 이상인 정기예금 잔액 증가율은 지난해 십 점 삼 퍼센트 늘어난 반면 일 년 미만의 경우 십육 점 육 퍼센트로 증가폭이 더 컸습니다.
한은 관계자는 대기업이 여유 자금을 단기 정기예금에 넣으면서 예금 잔액이 증가했다며 중소기업은 운영자금이 부족한 만큼 대출을 늘릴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배우 이상아 씨가 딸 윤서진 씨에 대한 악플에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그동안 이상아 모녀는 가정사와 관련된 악성 댓글과 딸 윤서진 씨가 학교폭력에 연루됐다는 소문에 시달렸었는데요. 지난 일월 이상아 씨는 사실 무근이며 법적 대응하겠다고 밝혔지만 딸을 향한 악플이 지속되자 에스엔에스를 통해 추가로 고소하겠다며 경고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콜롬비아 평가전을 하루 앞두고 벤투호에 또다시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볼리비아전에서 투톱 스트라이커로 나섰던 지동원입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이십오일 지동원이 왼쪽 무릎에 물이 차는 부종 증세로 대표팀에서 빠지게 됐다라며 오늘 소속팀인 아우크스부르크로 복귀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표팀 관계자는 지동원이 대표팀 소집에 앞서 치른 소속팀 경기에서 왼쪽 무릎에 타박을 당했다며 대표팀에 합류해서 훈련하는 동안 문제는 없었지만 볼리비아전을 치르고 통증을 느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병원 검진 결과 무릎에 물이 차서 휴식이 필요하다는 소견이 나왔다며 지동원은 어젯밤에 파주 엔에프씨를 떠났고 오늘 오후 독일로 떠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고구려의 기상 태극기의 도시 구리시가 이번에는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국가유공자들에 대한 예우 확산을 위해 제일 회 구리시 국가유공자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 열기 속에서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향후 유공자에 대한 예우 문화 조성에 탄력을 기대하게 했는데요. 특히 구리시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지방자치단체로는 처음으로 국가유공자의 날을 조례로 제정했습니다. 이날 각계계층에서 천오백여 명의 시민들이 참여 열기로 구리 실내체육관을 뜨겁게 달군 가운데 백 년 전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 벅찬 감동을 일깨우는 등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엔더블유엔 카메라에 담아온 모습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삼일운동 백 주년, 임시정부 백 주년을 맞이해서 오늘 태극기 휘날리기를 실현했습니다.
유공자의 날 백 주년 기념행사를 축하드립니다.
지난 겨울 유난히 따뜻한 날씨였죠. 덕분에 온화한 봄이 조금 빠르게 찾아왔는데요. 그리고 적당히 뿌려진 봄비 덕에 일찌감치 찾아온 색색의 봄꽃들이 눈에 띕니다. 평소보다 이 주 정도 빨리 찾아온 봄꽃 소식에 마음까지 싱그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주말을 이용해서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 계획 세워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